반갑습니다. 윤대장입니다. 신동대장 숨마데시앙 아테라파밀리에 매물 접수하겠습니다. 예상 전세가와 실거주 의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름이 A106은 어울림 파밀리에가 아테라 파밀리에로 변경되었고 숨마데시앙은 그대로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고요. 입지부터 보시면 신주거문화타운의 목동 옆이죠. 네, 여기 있습니다. 제가 왜 대장이라고 하느냐, 목동에서 넘어오는 메인 도로와 가깝습니다. 트램 정거장도 생길 예정이고요. 여기 상가 접근성이 좋죠. 그리고 초, 중, 고, 초 총 학교가 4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앞쪽 상가에 학원, 병원이 잘 들어오겠죠. 그래서 현재는 숨마데시앙 어울림 파밀리에가 신동의 대장격이다 라고 판단되고요. C27이 입지가 좋지만 유리치 건설에서 포기했기 때문에 언제 할지 기약이 없고, 그리고 학교 접근성이나 학원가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숨마데시앙 A106, A107을 신동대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밑에 상가도 최근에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착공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상가고요. 여기도 상가입니다. 도로, 상권, 그리고 학교, 신동에서는 입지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도 잠깐 보시면, 네, 오늘 촬영했습니다. 옥상까지 끝났고 내부 공사 그리고 페인트 공사 남아 있습니다. 저 뒤에는 A106입니다. 예상 임대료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보면 84 타입 33평은 전세 4억, 월세는 5천에 150 정도 예상되고요. 99 타입은 전세 4억 5천, 월세는 5천에 170 정도 예상됩니다. 이건 충분히 변동 가능성이 있고 동, 층, 옵션에 따라서 차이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실거주 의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분양을 할 때 미분양이 났었죠. 그래서 실거주 의무 폐지, 주택 처분서약 폐지, 전매 제한 대폭 완화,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선착순 줍줍한 세대들이 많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다고 알고 계신 분도 있던데 정리를 해드리면 선착순으로 줍줍한 세대라도 실거주 의무는 5년이 있습니다. 국토부에 확인했고요. 궁금하시면 한 번 더 전해서 크로스 체크 해보시기 바랍니다. 전매 제한은 등기치면 없어집니다. 전매는 가능하지만 실거주 의무 때문에 전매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99D, 99G, 99H는 1대1이 안 됐었죠. 그래서 청약할 때만, 양도할 때, 취득할 때 말고 청약할 때만 주택수가 미포함되고, 이게 잔금이나 등기를 하게 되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참고하시고, 그래서 결론은 뭐냐, 실거주 5년 하고 나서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거주 3년 유예가 있기 때문에 전세나 월세 놓고 잔금이 가능합니다. 약간 헷갈리시거나 잘못 알고 계신 분들 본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찍 나는 새가 돈을 번다. 네, 내년 8월 입주 예정인 A106, A107 매물 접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단톡방, 동탄방 2개를 운영 중이니까 관심 있는 분은 댓글에 링크 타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신동대장 전월세 놓고 싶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